강릉의료원에서 확진자를 돌보던 삼십 대 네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속초시는 소속 공무원들에게 내일까지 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도내 시군들이 청년 인구 늘리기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동해 북부선 양양 구간에 삼팔선 역사가 설치되지 않아 주민들의 불만이 큰 가운데 양양 역사 위치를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강릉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된 야생 멧돼지 폐사체가 두 번째로 발견돼 양돈 농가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릉에서 삼십 대 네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강릉시에 따르면 강릉시 거주자 한 명과 속초시 거주자 세 명이 발열 등의 증상을 보여 강릉의료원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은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각각 확진자를 돌보던 중 증상 발현으로 검사를 받고 확진됐습니다. 이 밖에 원주에서 확진자 접촉자 등 여섯 명이, 평창 진부면에서 자가격리자 세 명이 확진됐습니다. 소규모 집단 감염이 잇따르는 속초시에서 시민 무료 코로나십구 검사가 내일 마무리되는 가운데 공무원 전수검사도 실시되고 있습니다. 속초시는 확대 간부 회의를 통해 소속 공무원 전원에 대한 검사를 결정하고 시민 무료 검사가 마무리되는 내일까지 공무원들도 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시민 무료 전수검사에는 어제까지 만 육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인구 감소와 노령화가 심각한 도내 시군들은 청년 인구 늘리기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다양한 청년 정책들이 추진되고 있지만 청년 인구는 오히려 줄고 있어 고민이 깊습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정선군 남면 무릉마을회관에 목공예 교육시설과 쉼터가 마련됐습니다. 청년과 주민들이 전문가에게 목공예를 배우고 서로 소통하는 거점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전문가들이 다시 좀 이제 새로운 전문가들 또 만들어서 이제 계속적으로 지역에 이제 좀 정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정선군은 이천십팔 년부터 청년 지원 조례를 제정해 이런 거점 시설 네 곳을 만들고 청년정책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다양한 청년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자체의 청년에 대한 정책 지원에도 불구하고 청년 인구는 계속 줄어드는 실정입니다. 지난해 말 기준 정선군에 사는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 청년 인구는 육천오백십 명, 최근 사 년 새 천이백 명 넘게 줄었습니다. 정선군은 짧은 기간에 청년 정책의 효과를 내기 힘들었다며 앞으로 더 과감한 지원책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지역 특성을 살린 일자리를 제공하고 공모사업을 통한 지역에 그 일자리를 제공해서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지원 대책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다른 시군의 사정도 거의 비슷해 대학 진학과 취업 등으로 빠져나가는 청년층을 막는 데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도내 고등학교와 대학을 졸업하고 지역에 남는 청년층은 각각 오십 퍼센트대와 삼십 퍼센트대로 전국 최저 수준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국 양질의 일자리 창출이 필요한데 제조업 유치가 쉽지 않은 도내 현실을 볼 때 새로운 창업 전략 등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로 창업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업의 특성에 맞게 거기에 맞춰서 창업 제안서를 제출하고 예산을 받아오는 형태, 비일비재합니다. 그런 식의 창업 지원 사업 가지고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
여기에다 주거 환경 등 정주 기반도 적극적으로 지원해 청년층이 안정적으로 정착하도록 도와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
동해 북부선 건설공사 입찰을 시작으로 사업이 속도를 내는 가운데 사공구 양양 지역에서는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숙원이던 삼팔선 역사 신설이 반영되지 않았고 양양역의 위치 선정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국가철도공단이 공고한 동해북부선 제사공구는 총 사업비 삼천칠백억 원으로 양양군 현남면에서 양양읍까지 이십이 점 사 킬로미터에 걸쳐 토공과 교량, 터널 등 노반을 깔고 양양역과 삼팔선 신호장을 건설합니다. 주민들은 그동안 남북철도 연결 의미를 살리고 서핑 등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삼팔선역 신설을 주장했지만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양양 지역 주민들이 계속 요구했던 삼팔선 신호장이 아닌 정거장 활용 요구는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서 지역사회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함께 공고된 구공구 고성군의 경우 화진포 신호장에 장래 정거장 설치가 가능하도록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고 명시돼 주민들이 요구한 역사 신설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양양군 주민들은 화진포역과 삼팔선역의 필요성이 다르지 않다며 계속 요구할 방침입니다.
분단의 역사가 바로 삼팔선역입니다. 그래서 꼭 삼팔선역이 설치될 수 있도록 정부와 국토교통부에 끝까지 건의하고 또 끝까지 투쟁해서.
양양읍에 들어서는 양양 역사 위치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동해선 역사가 있던 송암리 석재공장 일대에 역이 들어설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물류를 중심으로 한 동해 북부선이 시내권을 관통하게 되면 도심이 양분된다는 우려와 인근 양양공항, 종합터미널 등과 연계한 활성화 기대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양양군 의회는 코로나십구 상황에 주민설명회가 제대로 열리지 못한 만큼 폭넓은 의견 수렴을 위해 노선과 역사 위치 등을 공개할 것을 국토부 등에 건의했습니다.
물류인지 여객인지 이 부분도 굉장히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역사가 과연 어디에 설 것인지 우리 국민들한테 그런 모든 것을 알고 국민들이 판단을 할 수 있게끔.
국토부는 현재 시점에서는 설계를 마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노선이나 역사 위치 등을 밝힐 수 있는 때가 아니라며 향후 기본 설계, 실시 설계 이후 의견 수렴 단계에서 주민 설명회를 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동해 북부선 철도 연결은 남북 경제협력의 기반을 마련하는 동시에 동해안 지역 발전을 함께 도모하는 의미가 있는 만큼 지역사회의 의견 수렴 요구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신입생 모집에 실패한 강원도 내 대학들이 후폭풍에 휩싸였습니다. 대학마다 총장 퇴진 요구가 거세지고 대대적인 구조조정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폐교된 한중대. 폐교 전 삼 년간 신입생 평균 등록률이 사십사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설립자의 불법 부실 경영이 문제가 되면서 신입생들이 외면했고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그런데 제이의 한중대 폐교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사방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초유의 신입생 미달 사태를 겪고 있는 강원도 내 대학들이 처한 현실입니다. 강원대와 한림대, 춘천교대, 연세대를 제외한 나머지 다섯 개의 대학들의 신입생 충원율이 심각하게 하락했습니다. 경동대 구십오 점 오 퍼센트, 강릉 원주대 구십이 점 팔 퍼센트, 가톨릭 관동대는 칠십삼 점 칠 퍼센트, 지난해보다 많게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상지대와 한라대는 최종 충원율을 공개하지 못할 정도로 충격파가 컸습니다. 이에 따른 후폭풍도 거셉니다. 이달 초 상지대 총장과 교무위원들이 신입생 모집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며 거취를 대학 구성원들에게 일임했습니다. 일부 교수들은 당장 퇴진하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내년 신입생 모집 대책을 세우는 일은 발등에 떨어진 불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 신입생 모집을 어떻게 할 것인지, 모집 단위, 이렇게 모집 학과에 대한 뭐 조정은 필요하지 않은지, 뭐 이런 논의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관동대는 구조혁신위원회를 꾸려 구조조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미달 학과를 중심으로 통폐합과 정원 감축 등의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학 재정과 결부되는 문제여서 쉽사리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학생 수를 너무 많이 줄이면 예산이 좀 문제가 되고 또 안 줄이면은 또, 또 평가 지표가 떨어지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학교에 이제 균형 잡힌 모습으로 이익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학사 구조 개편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정이 조금 나은 강원대는 이미 탄력 정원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모집이 저조한 학과 정원을 인기 학과로 돌리는 방식입니다. 더 나아가 강릉 원주대와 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에 없는 충격에 휩싸인 대학들이 제대로 된 구조 혁신안을 마련해 신입생 미달 사태의 파고를 뛰어넘어 지속 가능한 신입생 유인책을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된 야생 멧돼지 뼛조각이 강릉 지역에서 발견됐습니다. 발견 장소는 광역 울타리 밖인데 야생 멧돼지가 어디에서 활동했는지를 몰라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시 주문진 장덕리에서 야생 멧돼지 폐사체가 또 발견됐습니다. 시료를 채취해 검사한 결과 아프리카 돼지열병 양성 확진으로 판정됐습니다. 지난달 강릉 지역에서 에이에스에프 감염 멧돼지가 처음 발견된 뒤 반경 삼 킬로미터 안에 설치한 이 차 울타리 안에서 다시 발견된 겁니다. 도로에 인접한 이곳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걸린 야생 멧돼지의 뼈조각이 발견됐습니다. 다른 짐승이 뼈조각을 물어다 놓았을 가능성이 큰 가운데 나머지 부위를 찾기 위한 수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발견 장소는 주문진 양돈단지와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 방역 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방역 당국은 폐사체 발견 장소로부터 십 킬로미터 이내를 방역대로 설정하고 이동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반경 농가에 정밀 검사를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농가에서는 방역의 일환으로 기존에 설치된 외부 울타리에 철판이나 유령 철조망으로 보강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방역대 안에 있는 여섯 개 양돈 농가도 집중 소독 등 방역 태세를 강화했습니다.
매주 검사 이상이 있는 유무를 보고 확인하고 돼지가 출하가 되는 거죠.
외부인들의 출입을 당연히 차단.
완전 차단하는 거죠. 어떻게 묻어올지 모르니까 인력 관리 가장 힘들죠.
오늘 춘천에서도 에이에스에프 감염 멧돼지 폐사체가 발견됨에 따라 도내 누적 건수는 모두 육백팔십칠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치사율 백 퍼센트로 일단 감염되면 모두 폐사하는데 사람에게는 전염되지 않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전국의 폐광지역 일곱 개 시군의회가 현안 사항에 공동 대응하기 위해 의장협의회를 구성했습니다. 태백과 삼청, 영월, 충남 보령, 전남 화순 등 폐광지역 시군의회 의장들은 오늘 정선군의회에서 협의회 발족 협약식을 열고 앞으로 지역별 대표의원 두 명씩을 선정해 현안 사항 해결과 상생 발전을 위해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협의회 초대 회장에는 정선군의회 전흥표 의장이 추대됐습니다.
삼척 상공회의소 회장에 정희수 현 회장이 다시 선출됐습니다. 삼척 상공회의소는 오늘 임시의원총회를 열어 정희수 회장을 삼 년 임기의 이십일 대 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정희수 회장은 이천십구 년 보궐선거에서 당선돼 이 년간 삼척 상공회의소 회장을 지냈습니다. 산불 재난위기 경보 수준이 관심에서 주의로 높아진 가운데 산림당국이 대형 산불 방지를 위해 영동 지역의 드론 감시단을 집중 운영합니다. 동부지방산림청과 강릉 산림항공관리소, 동해안 산불방지센터는 영동 지역 여섯 개 시군에 드론 여섯 대와 인원 여덟 명을 투입해 산불 취약 지역에서의 소각과 입산자 실화 행위를 감시 단속합니다. 한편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강원 산지와 강릉, 양양, 속초, 고성 등 영동 일부 평지에는 강풍주의보까지 발효돼 산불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객 정보 유출로 곤란을 겪은 플라이강원이 고객 서비스 시스템을 교체하고 보안을 강화합니다. 플라이강원은 세계적인 항공 아이티 서비스 업체인 아이비에스를 고객 서비스 시스템 운용사로 선정해 예약과 발권 운송 등 고객 서비스 전 부문을 포괄해 고객 편의를 늘리고 해킹 피해가 없도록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을 더욱 강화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플라이강원은 당초 미국 시스템을 이용했는데 해킹 피해로 일월 이십일부터 이월 십일일까지 고객 영문 이름과 휴대전화 번호, 암호화된 카드 번호 등이 유출됐습니다. 삼척시가 재난이나 사고를 당한 시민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시민안전보험의 보장 항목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일 년간 가입하는 시민안전보험에 익사사고 사망 보장을 추가한 데 이어 추가 경정 예산을 확보한 뒤 감염병 사망 보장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삼척 시민안전보험은 별도의 절차 없이 삼척 시민이면 자동으로 가입되며 개인보험에 가입돼 있더라도 중복 보장이 가능합니다. 속초시가 속초해수욕장의 시설물을 확충하고 환경정비 사업을 진행합니다. 속초시는 이용객 편의를 위해 세족 샤워기를 두 곳에 설치하고 실내 샤워장에 온수 전용 코인 샤워기를 확충하는 한편 야외 코인 샤워장 여덟 곳도 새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속초해수욕장 남문 일원에는 야생화 산책로를 조성해 사계절 테마 해변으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동해시가 분류식 하수관로 정비사업 이 차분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동해시는 지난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백구십오억 원을 투입해 북평동과 북삼동, 부곡동 일원의 하수관로 오십 킬로미터와 배수 설비를 정비하기로 하고 올해 북평동 일원 십삼 킬로미터에 분류식 관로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분류식 하수관로 사업이 마무리되면 가정의 정화조가 폐쇄돼 주거 환경과 해안 수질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동해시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천곡동과 송정동, 삼화지역 하수관거 시설과 개보수 공사를 마쳤으며 북부권 지역은 연차적으로 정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정의당이 오늘 국회 앞에서 노동조합 파업이 다섯 달째 진행되고 있는 강릉 신일정밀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정의당 강은미 원내대표와 금속노조 등은 강릉 신일정밀의 경우 노조 파괴 컨설팅으로 직무 정지 징계를 받았던 노무사를 회사 경영 고문으로 영입하고 노동부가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에 대해 관리 감독하고 위반 사실을 통보하면 즉각 폐업 공고로 대응하는 기업이라며 규탄했습니다. 또 파업에 불참하면 장려금 오만 원을 지급하고 노조의 파업 즉시 대체 인력을 투입하는 등 부당 노동 행위를 지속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폐광지역 주민들이 생존권 확보를 위해 총궐기한 삼삼투쟁 이십육 주년과 폐특법 조기 개정을 기념하는 행사가 오늘 정선군 사북읍 뿌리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행사에서 폐광지역 주민들은 최근 국회 법 개정으로 폐특법 시효를 이십 년 연장하게 돼 사실상 시효 폐지의 성과를 얻었다며 제이의 도약을 위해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 폐특법 시효 연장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시한부 족쇄 절단 퍼포먼스를 열었습니다. 강릉시가 다음 달 말까지 영농 폐기물을 집중적으로 수거합니다. 강릉시는 영농 폐기물을 수거해 처리하는 공동집하장 예순두 곳을 운영해 영농 폐기물을 보관한 뒤 환경공단의 수거를 거쳐 재활용 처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폐농약 용기류에 대해서는 다음 달 이 일까지 모두 수거해 처리할 계획입니다. 강릉시가 길고양이의 번식을 막고 사람과 공존할 수 있도록 중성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추진 예산은 이천만 원으로 길고양이를 포획한 뒤 지역 내 동물병원에서 중성화 수술을 하고 살던 곳에 다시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이번 중성화 수술은 관련 민원이 이십여 건 접수됨에 따라 진행됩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